자, 그 옆에는 우리 강선 씨, 예, 강선 씨 가수. 우리 강선 씨 인사 한번 하세요. 네.
예, 안녕하십니까. 우리가 나이가 한 살이든 예, 나이가 여러 나이가 먹든 백 살이든 간에 우리가 인생이 살면서 뜻대로 내 마음대로 잘 안 돼서 예, 제가 노래 김도일 선생님 노래 뜻대로라는 노래를 가지고 우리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에 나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
어, 예. 예. 어, 이번에 저 아주 따끈따끈한 네. 그냥 냄비 안에서 펄펄 끓는 노래가 나왔는데.
그 이름 어머니.
그렇죠. 네. 그 이름 어머니. 이거 참 정말 뭐 그냥 진짜 따끈따끈한데. 어. 자, 그 이름 어머니 강선이가 부릅니다.
큐.
입이 없어 말 못할까, 죄가 커서 말 못할 뿐 생겨나와 후만 자식 허물 벗은 뒤로 잊고 사네. 물가의 아이처럼 평생 가슴을 애태우다 주름 깊어진 그 이름 어머니 회초리 맞던 그 시절로 세월아 우리 엄니 돌려줘.
아, 좋아, 좋아.
생각 없어 말 못할까, 가슴 시려 말 못할 뿐 생겨나와 후만 자식 허물 벗은 뒤로 잊고 사네. 객지 떠나 자식 걱정 평생 가슴을 애태우다 청춘 멀어진 그 이름 어머니 회초리 맞던 그 시절로 세월아 우리 엄마 돌려줘. 객지 떠나 자식 걱정 평생 가슴 애태우다 청춘 멀어질 기름 어머니 회초리 맞던 그 시절로 세월아 우리 엄마 돌려줘.
어이, 진짜 우리 저 감독님 말씀이 딱 맞냐. 우레와 같은 박수 받을 만합니다. 좋습니다. 예.